안녕하세요. 오장에서 명절맞이 너무 이벤트를 많이 해주셨죠? 그곳 중에서 한 곳에서 저는 이렇게 로기농장에서 단감을 주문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 6.6kg였거든요. 사장님이 저렴한 가격에 팔아주신 게 단정하게 예쁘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봉지가 왔네요. 저희가 일반 슈퍼에서 팔아도 이렇게가 마트나 보면은 5,000원, 6,000원 하는데 그 가격으로 따진다고 하면 5, 6, 35, 5, 25보다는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배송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오장에서 잘 이용하시는 것처럼 저도 이렇게 잘 이용해서 맛있는 단감들을 먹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로기농장 단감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싱싱합니다. 여러분들도 보시면 이렇게 싱싱하고 좋지요. 썩은 것도 없고요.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짱인 로기농장 단감을 구매해 보았습니다.